다음 삼차함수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를 물어봤네. 자, 미분해가지고 그래프를 그려서 쌤 극대 극소를 한번 구해볼까 싶습니다. 자, 미분했더니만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에 플러스 구가 되고 f prime x 영 되는 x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. 극대 극소의 구분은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이니까 삼을 묶어냈더니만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, 그렇죠? 플러스 삼이 되고 f prime x 영 되는 값 찾아서 이차함수 그래프 그려서 풀면 되는데 쌤 그냥 이렇게 바로 진행할게요. 영 되는 값이 두 개 나왔습니다. 맞지? 일하고 삼하고 뭐 이렇게 풀잖아. 보통은 이차함수 f prime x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이렇게 영 되는 값이 일하고 삼 나왔고 이게 y equal f prime x의 그래프니까 부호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플러스고, 그래서 요 점에서 어디? 요 점에서 요 점에서 뭐가 가진 거야? 요 점에서 어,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극대가 되는 거죠. 극대, 극대. 요 점에서 극소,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극소, 이렇게 우리 공부하잖아요. 근데 쌤은 이제 실전 문제에서는 다 그림 그린 것보다는 바로 우리가 F, 어, 삼차함수 그래프 개형을 안단 말이야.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삼차함수 그래프 개형은 세 가지밖에 없죠. 요렇게 생겼든지 또는 요렇게 생겼든지 또는 요렇게 생겼든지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f prime x 영 되는 값 두 개 있는 그래프는 요 그래프잖아. 그러니까 요 그래프는 아니고 이 그래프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그 그래프를 걸어놓고 자, 그냥 그렇게 문제를 풀까 싶습니다. 어차피 우리가 그래프를 분석하는 게 도함수 활용의 주 목적이니까 음, 요렇게 어, 영 되는 값 두 개가 나온 거죠. 요렇게 요렇게 두 개 나왔죠. 그 값이 어디야? 여기 x equal 요 놈이 x equal 일이고 여기 삼이고 당연히 이게 극대가 되고 극소가 되겠죠. 에프 일이 뭐가 되노? 극대가 되겠지. 에프 일 극대. 극대 극소의 차이니까 큰 것 작은 거 뺀 거잖아. F 빼기 에프 삼 이게 얼마인지 물어본 거죠. 이게 에프 일이 극대, 에프 삼이 극소가 되는 거죠. 그 값을 구하면 됩니다. 자, 에프 일은 엑스 일 넣으면 되잖아. 엑스 일 넣으면 얼마죠? 일 마이너스 육, 그 다음에 플러스 구 플러스 일 되면서 자, 얼마야? 계산 안 되면 십일에서 육 뺐으니까 오가 됩니다. 오. 에프 일이 오네. 극대값이 오인 것이. 그래서 빼기 극소값은 삼 넣는 값이고 삼 넣었더니만 이십칠 마이너스 육, 구 오십사가 되고 이십칠이 되고 더하기 일이니까 육까지 사라지고 일이 되네. 일. 음, 극소는 일이 됩니다. 오 빼기 일에서 내가 원하는 극대 극소의 차이는 답 사가 되겠네요.